먹는 화장품, 이른바 이너 뷰티가 인기를 끌면서 관련 기업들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건강기능식품 업체 뉴트리바이오텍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The CEO를 만나다 시간에서는 뉴트리바이오텍의 권진혁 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뉴트리바이오텍 어떤 기업인지 대표님께서 소개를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건강기능식품 글로벌 전문 제조업체로 전 세계 약 30여 개국의 제품을 수출하며 매출액의 절반 이상이 해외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즐겨 먹는 비타민, 오메가3, 유산균 등을 생산해서 국내 및 해외로 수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말씀드렸다시피 건강기능식품 업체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뉴트리바이오텍만의 경쟁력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저희 회사의 경쟁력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global supply chain입니다. 저희는 이천 공장을 중심으로 미국, 호주, 중국으로 생산 역량을 확대하여 글로벌 생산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고객사의 니즈에 맞춘 생산 라인을 확보하고 있으며 시장을 선도하는 제품 개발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업계 최고의 품질 관리 시스템과 R&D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조업체가 가장 중요시할 부분은 제품의 품질입니다. 저희는 공장 설립 시부터 글로벌 시장을 염두에 두고 글로벌 기준에 맞는 품질 관리 시스템을 국내에 국한하지 않고 세계 기준에 맞게 엄격하게 설계를 했습니다. 국내 최초 미국 NSGMP 인증을 제가 받았고요. 그 다음 요즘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된 할랄, 그 다음에 ISO, HACCP 등 국제 기준에 맞는 저희가 품질 관리 기준을 맞춰서 고객에게 좀 더 안전하고 좋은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원스톱 서비스입니다. 대부분의 제조업체들은 제품을 잘 만드는데 많이 열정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저희는 한 단계 앞서 나가서 제품의 기획, 디자인, 고객에게 필요한 모든 부분을 원스톱 서비스로 하는 게 저희의 장점입니다.
네, 글로벌 생산 체계 확보 그리고 업계 최고의 품질 등등 세 가지의 경쟁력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셨고요. 뉴트리바이오텍의 차별화된 기술과 제품은 무엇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예, 대부분 다 건강식품은 이제 하드 캡슐, 정제, 소프트 캡슐, 즉 우리가 약과 비슷하게 생긴 상태로 많이 먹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좀 더 소비자가 쉽게, 좀 더 편하게, 좀 더 fun하게 만드는 쪽에 많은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저희 기술력 중에 대표적인 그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인핸서라는 제품입니다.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판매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10년 전부터 탄산음료를 먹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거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하루에 약 2리터 정도의 물을 섭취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하지만 그 맹물을 드시기에는 굉장히 힘드시죠.
그렇죠.
그래서 나만의 음료, 좀 더 편안한 기능성이 있는 음료를 저희가 만들기 위해서 약 한 3년 정도 연구 개발해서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다가 저희가 일반 그 내가 좋아하는 flavor라든지 기능성이 같이 들어 있습니다. 저희가 다이어트 기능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편의점에 가서 물 한 병을 사서 이 부분을 한 두 드롭 해서
흔들어 마시면 되는 건가요?
이래서 흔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laughs>
그럼 언제 어든지 나만의 음료를 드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요즘에 여자분들이 가방이 굉장히 고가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게 흐릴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은 흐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오픈하고 난 뒤에 이렇게 해도 흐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소비자의 편의성 이쪽에 저희가 많은 연구 개발을 했고요. 이거 한 병만 하면 저희가 편의점에서 페트로 된 미네랄 워터를 약 10병 정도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번 달에 저희가 국내 처음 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제 국내 모 대기업에서 이 제품을 저희가 생산해서 독점 판매권을 줘서 그 기업에서 출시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는 extrude 제형입니다. 언뜻 보시면 그 사료 같은 느낌이 약간 들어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식이섬유를 드시기 굉장히 많이 어렵습니다. 대부분 다 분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먹기에 불편한 부분, 그 다음에 어떤 많은 양을 먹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가 저온, 고압 기술을 해서 영양소를 파괴하지 않고 소비자 과자처럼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이렇듯 그 시장을 선도하는 트렌드 리더로서 소비자의 다양성, 편의성, fun, 트렌드를 적용하여 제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주력하고 있는 기술과 제품들 정리를 해주셨고요. 2016년에 전체 매출의 50%가 해외에서 이뤄낼 만큼 수출 비중이 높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뉴트리바이오텍이 이 동종업계에 비해 수출 실적이 좋은 이유와 해외 진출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네, 우리나라는 건강기능식품이 도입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네.
세계적인 건강시장은 2020년에 약 700조 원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셀프 케어 시대가 도래하고 있고 고령화 현상으로 건강 관련 어떤 제품들이 많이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2007년 제조 공장을 설립 때부터 세계를 무대로 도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도 있었지만 매년 평균, 연평균 94% 이상의 수출 실적을 보이고 있으며 2015년 같은 경우는 전년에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한 50% 이상이 해외 수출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아마 올해는 전년보다 수출 비중이 좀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는 해외 고객사와 신뢰를 통해 기존 제품의 리뉴얼, 그 다음에 신제품 런칭을 통해 대량 물량을 확보하고 있으며 해마다 신규 거래처의 숫자와 고객 방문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 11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의 제1공장 증설을 했고 글로벌 공급망을 구축을 하며 공격적으로 해외 시장을 개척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나라이며 어떤 제품을 생산해 어디에 공급하는지도 말씀을 해주시죠.
네, 저희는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아주 작은 기업이지만은 저희 1단계 목표는 글로벌 아시아의 health and beauty의 대표 기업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이를 위해 저희는 글로벌 생산 체계를 구축하여 적극적으로 해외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이천 공장을 중심으로 미국의 1공장이 작년 11월 달라스에 신축이 되었고요. 제2공장이 올 7월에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올 연말까지 호주 멜버른의 호주 공장을 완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중국 부분은 2017년까지 완료할 예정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듯 글로벌 생산 capa를 증설을 통해 건강기능식품의 글로벌 트렌드 리더로서 생산 역량을 강화하여 미국, 호주, 중국의 현지 생산을 통해 전 세계 시장을 넓혀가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화장품은 개별 브랜드의 선호도가 많이 높습니다. 하지만 건강기능식품은 아직 제품의 개별 브랜드보다는 국가 브랜드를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선진국가의 미국, 청정 이미지인 호주에 대한 소비자의 선호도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미국, 호주에서 생산되는 제품을 통해서 그 나라 미국, 호주뿐만 아니라 성장한 남미 시장, 그 다음에 동구권 시장, 또 성장하고 아시아 시장, 그중에 가장 거대한 떠오르는 중국 시장을 적극적으로 대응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 뉴트리바이오텍의 위험 요소는 무엇인지, 대처 방안은 어떻게 잡고 계신지 그 부분도 구체적으로 들어볼게요.
예, 건강식품을 저희가 일반적으로 소비자들이 사 드시는 부분, 내 몸의 건강을 위해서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안전과 신뢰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품질 최고 경영 방침으로 원료에서 완제품까지 단계적으로 시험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원료에서는 중금속, 잔류농약, 원료 바코드 시스템을 통해서 원재료 혼입을 체크하고 위해 요소 중점 관리 기준과 GMP 기준에 따라 제품을 생산합니다. 완성된 제품은 다시 KOLAS 기준에 의거하여 시험 분석을 하며 저희 연구소에는 시험 분석하는 직원이 약 30명이 제품을 분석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내외적으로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확대되고 있어 R&D 연구개발에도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뉴트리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현재 모회사가 코스맥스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떤 시너지 효과들을 좀 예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대표님?
네, 코스맥스는 세계적인 화장품 ODM 기업입니다. 특히 중국에서 ODM의 1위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뉴트리바이오텍은 글로벌 ODM 전문 기업입니다. 코스맥스는 화장품, 뉴트리바이오텍은 건강기능식품 만드는 회사라 서로 다른 사업군이라고 사실은 생각이 좀 쉽습니다. 하지만 고객들이 신규 사업을 검토할 때 화장품 회사는 건강기능식품을, 건강기능식품 사업을 하는 회사는 화장품을 많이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이너 뷰티라고 하여 먹는 화장품에 대한 인기도 굉장히 높고 있습니다. 즉 그래서 먹고 바르는 화장품을 함께 매칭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맥스와 저희는 먼저 고객과 쌓은 신뢰를 바탕으로 서로의 고객사를 연결시켜주고 거래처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두 기업의 시너지가 눈에 띄게 매출로 나타나는 시기는 약 한 2017년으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실적일 텐데요. 최근 실적 현황과 함께 올해 매출은 얼마로 예상을 하고 계신지 들어볼게요.
네, 지난 공시에 따르면 저희 2015년 매출액은 전년 대비 65% 성장한 775억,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211% 증가한 107억을 기록했습니다. 저희 기업은 글로벌 ODM 매출액이 전체 매출의 한 80%를 차지하고 있으며 올해는 특히 글로벌 supply chain 구축으로 인하여 해외 매출 비중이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성장률은 전년에 저희가 매출 성장이 65%였습니다. 그보단 조금 더 상회한 매출 성장률이 예상이 되고요. 이익률 부분도 전년과 유사하거나 전년에 저희가 이익률이 영업이익률이 약 14%였습니다. 그와 유사하거나 아니면 좀 더 높은 단계에서 이루어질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뉴트리바이오텍의 미래 비전은 어떻게 목표를 잡고 계신지 그 부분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예, 뉴트리바이오텍은 글로벌 넘버원 기업을 꿈꾸고 있습니다. 저희 사업은 OEM에서 ODM으로, 그리고 현재는 OBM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OBM은 아직 국내에서는 미정립된 개념으로 OEM, ODM에서 확장되어 브랜드 개발, 제품 기획, 마케팅 툴까지 토탈적으로 공급하는 서비스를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즉 고객은 시장만 갖고 있으면 저희와 컨택이 된다면 빠르게 시장 진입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당사가 가지고 있는 제품 기획력과 마케팅 컨설팅 능력을 바탕으로 고객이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상호 성장 및 지속적인 거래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비즈니스입니다. 이와 함께 저희는 현재 비즈니스에 머물지 않고 관련 산업 분야로 수평적 성장 확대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수직 계열화로 전문화를 확보하고 전문 역량을 기반으로 한 건강기능식품 이외에 건강지향식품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자 합니다. 저희의 최종 목표는 뉴트리 인사이드입니다. Nutrition 사업을 하는 그 누구든 뉴트리바이오텍과 함께하는 게이트 역할을 하는 게 저희 기업의 꿈입니다. 단순히 제품 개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만의 기술, 우리만의 원료, 디자인 등 건강기능식품 산업의 중심에서 모든 사람들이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데 앞장서는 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네, 보다 많은 사람들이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건강기능식품과 더불어서 건강지향기능식품의 사업 영역 확대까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